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김다현 양이 바로 어제 MBC 복면가왕에서 곰 3마리로 정체가 밝혀지며 김다현 양의 무대에 열광하는 게스트들과 곰 3마리 개인기까지 펼쳤는데요. 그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MBC 복면가왕에서 곰 3마리로 이선희님의 J에게 무대를 열창했는데요. 무대를 마치고 난 뒤 스튜디오에 있던 모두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립 박수를 치며 연신 환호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MC 김성준님 역시 노래를 듣는 내내 입을 다물지 못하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한 과거 가왕마저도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었던 무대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파워풀한 무대 매너, 간드러지는 끄듬 처리까지 마치 무대를 완벽하게 보여준 무대라고 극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10대 같지만 옛 감성과 요즘 감성을 넘나드는 표현에 두 시대를 동시에 사는 인물 같다고도 했는데요. 요즘 아이돌이 많이 하는 창법도 보이며 감성 짙은 모습까지 뉴트로 그 자체라고 했습니다. 10대 소녀가 표현할 수 없는 감성을 부르며 모두를 놀라킨 것인데요. 이어서 원곡자 이선희님과는 다르게 불렀다며 원곡과는 전혀 다른 감정 조절에 트로트 가수가 아닐지 어렸을 때 창을 했을 것 같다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세 가지 버전으로 동요를 부르는 개인기를 선보였는데요. 곰세마리 동요 버전, 국악 버전, 트롯 버전으로 선보이며 모두를 한 번 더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비록 가왕까지 올라가지는 못했지만 멋진 무대를 펼친 김다현 양을 응원합니다.
엄마 곰은 날씬하고 애기 곰은 너무 귀엽구나. 아빠 곰은 뚱뚱하고 아빠 곰은 뚱뚱하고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으쓱으쓱 잘한다.